최근 JTBC에서 방영된 이혼숙려캠프 프로그램에 등장한 어느 재혼 가정이 시청자들의 심장을 쥐고 흔들었다. 5명의 자녀를 둔 이 부부는 한때 주변 사람들에게 다복한 가정으로 알려져 있었지만 남편의 상습적 외도와 그 배후에 도사리고 있는 진실이 드러나면서 모든 것이 무너져 내렸다. 방송 직후 수많은 시청자들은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하냐는 충격과 아이들이 너무 안 됐다는 안타까움을 동시에 드러냈다. 그러나 이 에피소드의 전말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프로그램 제작진에 따르면 남편이 보여준 외도 행각은 단순 호기심이나 일시적인 탈선이 아니라 더 복합적인 동기와 무시무시한 거짓말의 총체일 가능성이 크다는 것이다. 첫 번째로 세간의 이목을 집중시킨 단서는 바로 아내가 발견한 비밀 노트였다. 이 노트에는 특정 날짜와 시간, 그리고 장소가 소름 끼칠 정도로 꼼꼼하게 적혀 있었고, 각 장소 옆에는 일반인에게는 생소해 보이는 이니셜이 빼곡하게 기록되어 있었다. 예를 들면 MK, BF 등 정상적인 이름 이니셜과는 거리가 먼 기호들이었다. 아내는 처음에 이것이 업무 관련 코드거나 미팅 약속을 기록해둔 것이라고 착각했지만 남편이 새벽 시간에 차를 몰고 나가는 횟수와 노트 속 기호가 적힌 날짜가 정확히 맞아떨어지는 것을 확인하고부터는 확신이 생겼다고 한다. 저 이니셜은 남편이 몰래 만나는 불륜 상대들 각각을 가리키는 codename이 아닐까 하는 의심 말이다. 하지만 단지 의심만으로 상황이 종료될 수는 없었다. 아내는 오랫동안 남편의 습관과 생활 패턴을 관찰하며 확실한 증거를 모으기로 결심했다. 그러던 중 남편 차량의 블랙박스 영상을 우연히 살피게 되었는데 그 안에는 남편이 한밤중에 어떠한 여성을 차에 태우고 함께 이동하는 모습이 반복적으로 찍혀 있었다. 남편의 목소리는 늘 동호회 모임이 늦게 끝났다. 야간 근무가 있어서 어쩔 수 없었다. 며 외도를 의심받지 않기 위한 변명으로 가득 찼지만 문제는 그 장면이 한두 번이 아니라는 데 있었다. 자주 등장하는 여성의 실루엣만 해도 여러 명이었고 때로는 각각 다른 사람이 같은 날에 나뉘어 탑승하기도 했던 것이다. 결정적이었던 건 남편의 전화통화 녹취였다. 아내가 이혼숙려캠프 녹화 현장에서 공개한 음성 파일에는 남편이 여성 여러 명에게 동시에 사랑한다, 조금만 기다려달라, 곧 재혼할 수 있다 등 서로 모순되는 약속을 남발하는 내용이 담겨 있었다고 한다. 이른바 이중생활을 넘어 삼중생활에 가까운 상황이 반복된 셈이다. 방송에서 이를 접한 출연진들은 경악과 분노를 금치 못했다. 특히 진행자 서장훈은 다섯 아이의 아버지가 이런 식으로 무차별적인 거짓말을 할 수 있느냐 며 거칠게 반응했는데 시청자들 역시 비슷한 분노와 배신감을 공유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편은 초반에는 나는 잘 기억이 안 난다. 호기심에 잠깐 실수했다. 며 즉흥적인 변명을 늘어놓았다. 그러나 아내가 녹화 현장에 몰래 챙겨온 비밀 노트, 그리고 블랙박스 영상과 통화 녹취 파일이 공개되자 그의 억지 주장은 더 이상 통하지 않았다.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는 점이다. 일부 전문가 패널이 제기한 의혹에 의하면 이 남편은 단순히 여러 여성들과 불륜 관계를 맺은 것을 넘어 그중 한 여성과는 이미 법적인 혼인신고를 마쳤을 가능성이 있다고 한다. 즉, 아내와 혼인관계가 유효한 상태에서 또 다른 지역에선 독신 남성이라고 속인 뒤 결혼 서류를 접수했을 수도 있다는 얘기다. 만약 이 의혹이 사실로 드러난다면 남편은 단순 외도를 넘어 중혼 또는 사기 결혼에 해당하는 심각한 범법행위로 처벌받게 된다. 방송 말미에 공개된 예고편에서도 남편이 방송이 너무 과장했다 며 주변 지인들에게 울분을 토하는 장면이 잡혔는데, 그는 어찌됐건 자신을 둘러싼 의혹을 최대한 축소하고 감추려 애쓰는 것으로 보인다. 더 무서운 것은 이미 드러난 사실이 이 정도라면 혹시 아직 공개되지 않은 다른 비밀이 더 있는 것은 아닐까 하는 불안감이다. 프로그램 제작진 내부 고발자들에 따르면 남편이 다른 도시와 해외까지 빈번하게 드나든 흔적이 있어 이 과정에서 더 많은 불륜 상대가 존재할 수 있다는 의심도 제기되고 있다. 이런 사태에서 가장 가슴이 아픈 존재는 다섯 아이들이다. 아이들은 아직 아버지가 왜 집을 자주 비우고 또 왜 어머니와 심각한 갈등을 빚는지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채 대체로 불안과 공포에 휩싸여 있다. 아내는 아이들은 무슨 죄냐? 나는 내 감정이 상하는 것보다도 이 아이들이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막막하다 고 고백했다. 방송 스튜디오 속 전문가는 이러한 심리적 충격이 아이들에게 오랜 트라우마로 남을 수 있다고 지적하며 가족 전체의 치료와 안정이 시급하다고 강조했다. 방송에서 시청자들의 눈길을 사로잡은 또 다른 장면은 남편이 분노하는 아내에게 이것도 다 나를 사랑해서 나온 행동 아니냐 며 적반하장식 발언을 하는 부분이었다. 마치 아내의 집요한 추궁이 문제라는 듯 너무 예민하게 구니 더 갈등이 커지는 거다 라고 거꾸로 피해자에게 책임을 돌리려 한 것이다. 이를 본 많은 사람들이 경악을 금치 못했다. 과연 이 사람에게 양심이 존재하기는 할까? 하는 의문이 꼬리를 물었다. 이혼숙려 캠프에서는 부부가 파멸을 막기 위해 최후의 조정 기회를 갖는 장면이 담겼다. 그러나 이미 아내의 표정에는 체념과 분노가 뒤섞여 있었고 남편은 형식적인 사과와 변명만 되풀이했다. 조정위원들이 진정으로 가정을 지키고 싶다면 지금이라도 솔직하게 모든 것을 털어놔야 한다 고 조언했음에도 남편은 결국 자리를 박차고 나갔다는 후문이다. 제작진에 따르면 그 후 아내가 더는 믿을 수 없는 사람과 사는 건 고통일 뿐이라며 본격적으로 법적 조치를 준비하기 시작했다고 한다. 이 사건을 둘러싼 시청자들의 반응은 뜨겁다. 특히 남편이 각 불륜 상대마다 전혀 다른 신분과 인생 스토리를 제시하며 일종의 연극을 벌였다는 사실에 많은 사람이 분노하고 있다. 어떤 여성에게는 재혼 준비 중인 순진한 남자라고 자처하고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사업에 성공한 뒤 이혼 상태라 자유롭다 고 거짓말을 하는 등 각 상대방을 교묘히 속여왔던 정황이 드러났다. 그는 외도를 위한 치밀한 알리바이를 확보하기 위해 날짜와 시간대별로 서로 다른 거짓말을 치밀하게 설계해두었고 바로 그 치밀함 때문에 아내가 계속해서 의심을 키워왔던 것이다. 시청자들은 이를 보며 혹시 이 남편이 상습적인 거짓말쟁이에 그치지 않고 사기꾼 기질이 있는 것은 아닐까? 라는 의구심을 품는다. 실제로 일부 법률 전문가가 방송 중에 이 사건이 외도로 끝날 문제가 아니다. 사기 결혼, 재산 분할, 친권 문제까지 복합적으로 얽혀있다. 심지어 아이들의 양육비와 미래도 심각하게 위협받을 수 있다. 고 지적했기에 앞으로 전개될 후속 방송이 어디까지 충격적일지 예상하기조차 어렵게 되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이 남편의 이중 결혼 의혹에 관해 주변 지인들 중 몇 명은 이미 알고 있었을 수도 있다는 것이다. 어떤 지인은 어렴풋이 느끼긴 했지만 설마 실제로 혼인신고까지 했을 줄은 몰랐다. 나도 아내가 불쌍해서 직접 말할 수는 없었다. 며 거리를 두는 태도를 보였다. 또 다른 지인은 이 사람이 언젠가 아이들에게는 미안하지만 나도 행복하게 살 권리가 있다는 말을 자주 했다. 그때부터 뭔가 이상했다. 고 말하기도 했다. 결국 주변인들도 어느 정도 짐작은 하고 있었지만 직접 나서서 폭로하기에는 부담이 컸던 모양이다. 이혼숙려캠프 프로그램 제작진은 이 사건을 단발성 스캔들로 다루기보다는 다복해 보이는 가정이 어떻게 처참하게 붕괴될 수 있는지를 깊이 있게 조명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실제로 다음 편 예고에서는 남편이 또 다른 지역에서 여성들과 가짜 가족놀이를 했다는 추가 폭로가 암시되었다. 심지어 일부 여성에게는 이미 5 아이의 존재를 숨기고 있었는데 그 사실을 이제라도 알게 된 이 여성들이 어떻게 대응할지 역시 초미의 관심사다. 프로그램 측은 지금까지 확보한 증거만으로도 심각한 사안이지만 아직 공개하지 않은 자료가 더 있다. 이번 사건은 대한민국 가정의 민낯을 되짚어보는 계기가 될 것이다. 라고 강조했다. 한편 아내는 녹화가 끝난 뒤 처음에는 이혼을 통해 지금의 고통에서 벗어나고 싶었지만 남편이 어떤 면에서 사람들을 기만하고 있는지 알아갈수록 이 문제를 그냥 마무리 지을 수 없다는 생각이 든다. 아이들의 미래도 중요하지만 이렇게까지 중대한 거짓말을 하고 법적으로 문제 소지가 있는 행동을 일삼았는데도 무책임하게 남의 탓만 하는 모습을 그대로 두는 건 정의롭지 않다. 고 울분을 토했다.
그녀는 이미 법률 전문가와 상담을 마쳤고 남편에게서 철저히 책임을 묻기 위한 증거 수집을 이어가고 있다고 한다. 아직 밝혀지지 않은 더 큰 비밀이 잠들어 있다는 뉘앙스도 감지된다. 아내는 방송 말미, 이 노트 말고도 제가 확보한 자료가 있다. 아직 제보를 하지 않았지만 상황이 더 심각해지면 공개하지 않을 수 없을 것이라는 발언을 남겼다. 과연 그 자료에는 무엇이 담겨 있을까? 그것이 아이들의 친자 문제에 관한 것인지 아니면 남편이 저지른 재정적 범죄에 대한 증거인지 현재로서는 아무도 확신할 수 없다. 단 하나 확실한 건 진실이 수면 위로 떠오를 때마다 시청자들은 이전보다 더 큰 충격과 분노를 느끼게 될 것이라는 사실이다. 이처럼 상습 외도 남편으로 불리는 인물이 펼쳐놓은 윗선과 기만의 퍼즐은 이제 하나둘씩 맞춰지기 시작했다. 그의 거짓말과 은폐 시도, 그리고 자신만의 쾌락을 위해 가족과 주변 사람들을 동시에 우롱해온 생활이 서서히 낱낱이 공개되면서 우리는 이미 이 부부에게 평범한 일상은 다시 오기 어려울 것임을 예감하게 된다. 특히 다섯 아이들이 겪게 될 정신적 혼란과 사회적 시선은 일시적인 문제가 아니라 장기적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에서 이 문제가 단순한 스캔들로 치부될 수는 없다. 앞으로 이혼숙려캠프는 이 부부의 이야기를 다시 한번 집중적으로 다룰 계획이고 추가로 등장할 전문가 패널들은 중혼 위혹, 재산 및 양육권 관련 분쟁, 나아가 사기 결혼 가능성까지 규명하기 위한 법적 절차를 자세히 소개할 예정이라고 한다. 이는 단순한 예능을 넘어선 실질적인 법적 심리적 문제 해결 과정을 보여주는 고발 프로그램의 성격을 띠게 될 전망이다. 과연 남편이 숨기고 싶어하는 어두운 과거와 법률 전문가들이 입증하려고 하는 충격적 사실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아무도 알 수 없다. 한 방송 관계자는 지금까지 공개된 건 빙산의 일각일 수 있다. 내부에서 돌고 있는 소문은 훨씬 더 기막힌 것들이 있다. 고 전했다. 아내가 눈물을 머금고도 포기하지 않는 이유는 아마도 이런 파렴치한 상황을 그대로 덮어버리면 언젠가 또 다른 피해자가 나올 것이라는 절박함이 아닐까 싶다. 시간이 흐를수록 시청자들은 단지 가십거리가 아니라 심각한 사회 가정 문제로서 이 사건을 바라보기 시작했다. 과연 남편의 충격 반전은 어디까지일까? 그리고 아내가 끝내 노트보다 더 치명적인 증거를 공개하게 될까? 이 부부의 파국이 어떻게 귀결될지, 제작진과 법률 전문가들이 어떤 최후 진단을 내릴지 모두가 숨죽인 채 지켜보고 있다. 한 가정이 무너지는 현장을 생생히 목도하는 것 자체가 불편하고 고통스러운 일이지만 동시에 이 사건을 계기로 부부 신뢰와 소통의 중요성, 그리고 외도와 거짓말이 가져올 수 있는 치명적 파장을 다시금 되새기게 된다. 분명한 것은 이제 남편이 선택할 길은 오직 두 가지뿐이라는 점이다. 완전히 모든 사실을 인정하고 법적 도덕적 책임을 감수하느냐, 아니면 끝까지 부정과 은폐로 일관해 더 큰 파멸을 부르느냐. 부부 침실의 비밀이 세상 밖으로 노출된 마당에 더 이상 거짓으로 둘러댈 구실은 없어 보인다. 아내와 다섯 아이들, 그리고 방송을 지켜보는 수많은 시청자들은 남편이 어떤 최후의 결정을 내릴지 주목하고 있다. 지금까지 드러난 파편만으로도 충분히 충격적이건만 이혼숙려 캠프의 제작진은 후속 방송에서 이 사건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 고 단언했다. 여러 정황과 증거, 그리고 아내가 여전히 감춘 카드를 고려하면 우리가 마주하게 될 결말은 예상보다 훨씬 더 무겁고 거셀 수 있다. 부부 신뢰의 무너짐, 다섯 아이들의 미래, 사회적 파문, 법적 심판까지 이 모든 것이 잠시 뒤 더 큰 파국의 형태로 터질 가능성이 농후하다. 하지만 마지막 한 가닥 희망은 남아있다. 만약 남편이 모든 실수를 인정하고 법적 처벌과 사회적 비난을 달게 받더라도 아이들에게만은 진심 어린 사죄를 구한다면 최소한 잃어버린 가족의 일부 조각은 다시 맞춰질 수도 있지 않을까. 이혼숙려 캠프 위 궁극적인 목적은 파멸을 조장하는 것이 아니라 진실이 밝혀짐으로써 조금이라도 건강한 방향으로 전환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아직 밝혀지지 않은 추가 증거와 충격적인 반전이 예고된 상황이니 다음 방송에서도 믿기 힘든 진실이 기다리고 있을지 모릅니다. 부디 놓치지 마시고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